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20일 6시 경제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주요 경제 이슈 15가지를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단독 전세금 사고금액 5년 새 3배 폭증. 이중 절반이 2030이라는데 두 번째 뉴스입니다. 미, 한미 FTA 공동위 회의 돌연 취소. 쿠팡 등 미 상장사 부당 대우. 세 번째 뉴스입니다. 트럼프, 9개 제약사와 추가 약가 인하 합의. 보험사 압박 예고. 네 번째 뉴스입니다. 5년 만에 새 아파트로 LH 서울 첫 가로주택 입주 시작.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13월의 월급, 대, 추가 세금. 연말정산 미리 챙기세요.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美의회, 엔비디아 H200 대중 수출 승인에 AI 반도체 통제 재논의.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 탈모는 생존, 건보 적용 확대 검토. 갈리는 찬반 속 관련 주가 위 화살표. 여덟 번째 뉴스입니다. 올해 수익률 50% 찍었는데 조용해요. 아는 사람만 아는 꿀통 ETF는. 아홉 번째 뉴스입니다. 가지고만 있어도 은행 예금 쯤이야. 부자들이 줍줍하는 주식 7선. 열 번째 뉴스입니다. 아베노믹스 결별하는 일본, 불운의 바통 잡는 한국, 논설실 Pick. 11번째 뉴스입니다. 엔비디아에 도전하는 스타트업 세레브라스, 1년 만에 상장 재신청. 12번째 뉴스입니다. 5초에 한 잔, 63빌딩 240개 쌓았다. 이천쌀 음료 대박난 비결, 여차저차. 13번째 뉴스입니다. 대한항공 하늘 위 어떤 상황도 대처 응급 시스템 구축, 절대안전 확보. 14번째 뉴스입니다. 손해 보고 접은 기업 기업들 돌아올까? 풍력산업 키우려면 기후로운 경제생활. 15번째 뉴스입니다. 또 머스크형 AI 버블론, 우주 데이터 센터로 날려버릴까? 계좌부활전. 이상으로 오늘의 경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